사백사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것이 원을 내섭한다고 했어요. 자, 원이기 때문에 반지름으로부터 이 길이들이 같은 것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에이오씨가 이 삼각형입니다. 이것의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육십 도, 따라서 정삼각형이 되겠네요. 자, 여기에서 원 O의 넓이가 오 파이라고 했어요. 자, 원의 넓이 S는 파이 알의 제곱인데 이것이 오 파이인 것을 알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 색칠된 이 넓이를 우리가 구할 것인데, 이때 루트 오 그리고 루트 오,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각 에이오비의 크기를 알면 됩니다. 그러면 육십 도의 외곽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를 뺀 백이십 도가 되겠네요. 따라서 이 넓이 S'이라고 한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가 되겠습니다. 자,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면서, 자, 계산해주면 분모 사분의 오 루트 삼, 이것이 답이 되겠네요.